자, 다음 뉴스. 심우정 검찰총장 사의 표명에 조국 혁신당 늦었지만 당연. 심우정 검찰총장 사의 표명에 조국 혁신당 늦었지만 당연. 아하, 드디어 심우정 검찰총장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아, 검찰총장 자리에 앉아서 했던 일이 뭐였는지 떠올려보면 진짜 공정한 수사는커녕 정치 검사는 오면만 더 쉬운 거 아니었습니까? 온 나라 내란 특검으로 뒤집어지고 있는데 그 와중에 윤주창 살려서 내보내고 탈옥시키고, 그 와중에도 마약 무마로 심우정 너가 관련돼 있다고 하고, 김건희 사건은 아예 손도 안 대고, 심지어 최근에는 아예 김민석 의원 수사하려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살짝 경찰로 이송하고, 이쯤 되면 검찰총장이라보다 정권 방탄총장이었죠. 진짜 정권 방탄총장. 아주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가 생긴 것이 뭐가 생겨가지고 진짜 아, 솔직히 저 말이 좋아 사이지 사실은 내란 특검에 끌려가기 직전 타이밍 맞춘 거 아니냐고 말도 나와요. 사의 표명이 아니라 도망 표명이라는 거죠. 도망 표명. 아유, 참. 근데 그 와중에 검찰의 조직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제2한몸 사의 표명합니다, 이런 멘트 남긴 건 참. 아니, 야, 너가 혼란의 주범 아니야? 네가 똑바로만 수사나 기소했어도 이런 일 안 벌어졌잖아. 공수처든 특검이든 사퇴했으니까 이란 면죄부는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너 사퇴했다고 끝날 것 같지? 절대 끝나지 않아. 심우정 총장, 자리 내려놓는다고 책임까지 내려놓을 수 없다는 거 잊지 마라. 너 곧 특검이 널 바로 코앞으로 간다. 기다려라, 심우정. 자, 이번에는 정치 뉴스 말고 좀 AI 관련된 뉴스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